네, 여덟 시 오십 분이고요. 예, 밑에 보니까 예, 이제 애기들도 다 출근 다 했고 사람이 싹 사라졌습니다. 예, 한 십 분 빨리 내려갈게요. 예, 여기가 칠백삼 호 삼 번 창입니다. 삼 번 창이 실외기 창이에요. 예, 실외기 창은 이제 나중에 집안에 들어가서 또, 예, 실외기 놓여있는 부분은 따로 해야 돼요. 일단은 줄, 줄부터 타놓고 집안에는 언제든 할 수 있으니까, 예, 삼 번 창, 예, 내려가 볼게요. 예, 바빠서 몰랐는데, 어, 옛날에 제가 했던 집이네요. 예, 언제 했지? 예, 이렇게 기포처럼 있어도 안에 꽉 차 있습니다. 예, 몇 번을 문대기 때문에 잘했네요. 뭐 건물 무너질 때까지 문제 없겠네요. <laughs> 저는 요동에 제가 한 집이 없는 줄 알았는데, 어, 어, 어딜 가도 있어요, 있기는. 어, 옆에 집도 내가 있네? <laughs> 짱짱하네요. 이거 뭐 건물 무너질 때까지 뭐 <laughs> 전혀 문제 없겠네요. <laughs> 자, 그러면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. 예, 삼 번 칠백삼 호, 칠백삼 호 삼 번 창입니다. 예, 나간테 다 잘 팠고요. 예, 자, 잘 보이시죠? 예, 어제 제거 작업 해놨죠? 예, 오늘 시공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, 요 조인트까지 잘 해줄게요. 예. 자, 그러면 시공해 볼게요. 이 테이프 다시 쳐야 되겠네. 삐뚤해요. 웃다빠는 쏘고 내려왔고요. 이 백업이 제가 이 저기 실리콘 쏘면서 조금 움직인 부분이 두 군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금 표시가 나는데 관계없습니다. 예, 그 두껍게 쌌어요. 굉장히 두께가 보이시죠? 예. 그리고 중간 다빠, 예, 시공해 볼게요. 여기도 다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예, 요 두 개 돌리고 내려갈 거예요. 여기도 조인트 다 깨끗하게 해놨어요. 예, 확인되시죠? 예. 자, 그러면 사진 찍고, 예, 시공해 볼게요. 중간 다빠 완전 무결하게 다 해놨습니다. 한부분도 빠지는 부분이 없어요. 예. 저기는 저 안까지는 다 안 뜯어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들어가 있어요. 예. 오히려, 예, 백업을 저기 붙이면 붙여야 될 것 같은데, 아무튼 저기도 완벽하게 해놓을 겁니다. 예, 평생 갈 수 있도록, 예, 노력, 노력해야죠. 예, 한번 할 때 완벽하게 해야 돼요. 예, 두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몇 년 안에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거는 안 맞는 거예요. 사실 한번 하면 그냥 끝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. 중간 다빠 쏘고 내려왔고요. 예, 아래 다빠입니다. 예, 잘 보이시죠? 나한테도 다 잘 팠고요. 예. 프라이머 한 번 더 발랐습니다. 왜 나왔나? 예. 아, 여기도 중간 다빠 잘 연결했고요. 예, 뭐 좀 안 된 것 같아. 아, 잘 된 거예요. 좀, 어, 저기, 저기 몇 번을 연결 부위가 여기가 좀 그래서 몇 번을 했는데 잘 됐겠죠. 예. 자, 잘 보이시죠? 예. 무조건 전구간 눈으로 확인하시고요. 예, 말로 할 것 같으면 저도 안 해요. 제거 다. 예, 진짜입니다. 자, 그러면 사진 찍고, 예, 시공할게요.
아랫다빠 시공 다 됐습니다. 예, 잘 보이시죠? 나한테 다 잘 돌렸어요. 예, 여기는 밑에 거는 시야가 나와요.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. 예, 잘 돌렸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여기까지 끊었고요. 예, 여기서 이제 지, 예, 집안에 갔을 때 있을 거예요. 예, 모서리 두툼하게 돌아 넘어갔고요. 어, 요거는 뭐 일반적으로 어, 들어가는 만큼보다 조금 더 들어가고 안 들어가네요. 저게 문제예요, 저게. <laughs> 저기서 쏟아부어야 돼요, 실리콘. 자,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나요? 예, 느껴지시겠죠? 저는 진짜 코킹쟁이니까 이십 년도 더 했어요. 자, 잘 느껴지시죠? 자, 그러면 예, 사진 찍고 저 거실창으로 예, 옮겨갈게요. 두 줄 탈 겁니다, 거실창. 예, 안에는 아, 오늘 하면 시간이 좀 촉박하긴 한데, 아, 일단은 이 실리콘 굽고 나서 하겠습니다. 하는 동안 만질 수도 있고, 이 칼블록을 다 찍었어요, 다. 예, 보면 아, 여기는 안 찍었네. 이런 거는 그냥 덮어도 된다고요. 흐름성이면 흐름성으로. 근데 딴 데는 막 두껍게 막 찍어놨어요, 대충. 그것도 서, 성의 있게 찍은 것도 아니고 대충 그냥 아, 일을 만들어 놓은 거죠. 그런 거 다 뜯어야 돼요. 그 맞지도 않은 실리콘을 써놨으니까 접착 문제가 생겨요, 접착 문제. 그래서 뜯어야 됩니다. 예, 아무튼 예, 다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사진 찍고 아, 거실창으로 갈게요. 잘 찍어 드릴게요. 잘 안 찍어 드린 것 같아가지고 전체적으로. 와, 이거 슬럼프인가 좀 잘 안 되네요. 안 되기는 희한하게 공구를 하나 바꿨더만 그런 것 같아요. 이 나간대 돌리는 씨알기도 지금 없고. <laughs> 참 오늘 방충망 꽉 닫으시면 안 돼요, 절대로. 붙어요, 붙어, 실리콘에. <laughs> 제가 살짝 닫겠습니다.